경산시가 2018 아시아 도시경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시는 농업용 저수지인 남매지와 마위지 경관자원 재탄생을 출품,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심사자들로부터 농업용 저수지라는 제한된 역할에 머물지 않고 복합 수변공원이라는 창의적인 지역 경관 거점을 발굴했을 뿐만 아니라 이를 국제적인 경관으로까지 확대함으로써 지역 발전을 견인하고 자연과 인간, 문화가 공존하는 지속 가능한 도시 미래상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시상식은 오늘 10월 15일 우호도시인 중국 닝샤성 인천시에서 열리며 수상 도시들과 함께 홍보부스를 운영해 도시 홍보 입상 프로젝트 발굴 및 우호도시 10주년 기념 행사도 연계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 2010년 창설된 아시아 도시경관상은 아시아의 우수 경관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유엔 해비타트 후쿠오카 본부, 아시아 해비타트 협회, 아시아 경관 디자인 학회, 후쿠오카 아시아 도시연구소가 주관한 권위 있는 국제상입니다. 경산파 김지한입니다.